조아연과 김수지는 십오 번 홀에 있어요.
오, 오!
오! 들어갔어요!
샷 이글 들어갔어요.
예.
<laughs>
아, 오늘 조아연 선수가 퍼팅으로 굉장히 좀 좋은 장면들을 많이 만들다가 결국에는 여기서 또 샷 이글이 하나 나오네요.
네.
자, 그러면 김수지는 이 샷을 샷 이글로 성공을 시켜야 비깁니다.
자, 몇 홀 안 나온 안 남은 상황에서 조아연 선수의 이 샷 이글로 일단 앞서 나가게 됐습니다. 이제 남은 홀은 세 홀.
예. 조아연과 김수지 마지막 십팔 번 홀에 왔습니다.
네.
네, 잘 붙였어요. 그리고 김수지. 아, 이 샷은 예.
음, 약간 더 먼데요. 아, 능선 타고 더 멀어집니다.
어. 야, 이거 속도가
아, 왠지 이 홀에서는 승부가 갈릴 것 같은데요. 아, 일단은 투 퍼트 하고 조아연 선수가 놓칠 것을 좀 기대해 보는 게 최상의 선택이었는데, 아, 이게 너무 길었네요.
예. 어허. 자, 김수지 선수는 까다로운 파퍼 상황이고요. 아, 그래도 막아냈습니다.
오, 그래도 네, 왼주먹 불끈.
딱 김수지 선수 그 딱 시그니처 파이팅 포즈 나왔거든요.
<laughs> 네.
자, 조아연 선수는 이 퍼 성공하면 매치 승리하면서 경기 종료입니다. 떨어졌어요.
아, 클러치 팟.
조아연. 조 일 위 결정전 조아연 선수가 마지막 홀 버디를 성공하면서 승점 이 점을 챙깁니다.